아, 여기가 서재 같네. 오, 잠깐만. 저거 뭐고? 개를 왜 서재에 들러놨노? 책 다 물어뜯는 거 아이가? 자, 에런은 이 서재에 별로 좋은 추억은 없는 모양입니다. 아마 아버지가 어렸을 때 억지로 책 같은 걸 좀 많이 읽게 했는 모양이죠. 야, 개! 주인님이 왔는데 인사도 안 해? 네가 나를 개무시해? 아, 하필 또 사냥견! 왠지 사냥견이 있으면은 앞으로 치를 거사에 얘가 결정적인 걸림돌이 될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요. 흉기에서 에런의 냄새 같은 걸 맡거나 여동생을 살해하려 할 때 얘가 짖기라도 하면 상당히 곤란하죠. 와, 이런 복병이 있을 줄 몰랐네. 이런 개 같은 경우는 봤나. 이래서 나는 고양이가 좋다니까. 자, 그러면 이제 아버지하고 얘기를, 아, 돌아가야 되나? 아, 되네. 안녕하세요, 아버지. 아버지는 말이 없었다. 그냥 시체인 듯하다. 아, 역시 그다지 반겨주는 분위기는 아니죠. 아들이 오랜만에 집에 왔는데도. 아버지를 뵈러 온 거죠. 생신 축하드려요. 상속 문제를 논의하려고요. 전 다 알고 있어요. 아버지가 상관하실 문제는 아니에요. 자, 이건 바로 얘기해볼까요? 이게 아무래도 어차피 아버지도 에런이 자기 생일 챙겨주려고 집에 돌아온 거라고는 생각 안 할 거고, 여기에 대해서 안 걸고 넘어지면은 그건 그대로 또 뭔가 수상하게 보이죠. 오히려. 자, 그냥 솔직하게 얘기하겠습니다. 왜 그러세요, 아버지? 그건 내 돈이에요. 내 돈. 아버지면 다야. 내 돈 내놓으라고. <laughs> 머저리 같은 자식아. 와, 보통 아버지가 아들한테 저런 식으로 말을 합니까? <laughs> 자기 못난 건 인정 안 하고 제니퍼도 잘난 건 없다는 식으로 얘기하네. 너보다는 유능하지. <laughs> 왠지 아버지의 심정이 이해가 가죠. 이런 찌질한 놈을 아들이라고. 아무래도 아버지의 고지식한 교육 방침에 대한 반발 심리 같은 것도 작용을 했겠지만, 자, 그래도 아버지가 이렇게 에런이 무능하다느니 실망했다느니 말은 하지만 아직 완전히 내치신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다시 돌아가라고 말씀하시네요. 제가 제 삶을 살도록 좀 내버려 두세요. 돌아와서 당신한테 학대받고 싶지 않습니다. 학대를 받았다고? 제 여동생이 병원에 들어간다고 <laughs> 해보죠. <laughs> 임마는 구제불능이다 진짜. 자, 모처럼 아버지가 살짝 화해의 실마리를 보여주셨는데 화해할 수 있을 것 같은 선택지가 안 보이죠? 예씨, 이게 그래도 최선인 것 같습니다. <laughs> 뻔뻔하지만 살인은 피할 수 있잖아요. 음? 조건들? 아, 아까 머저리 같다느니 그런 것들 말인가요? 확실히 그런 식으로 모욕 주는 건 좋지 않죠. 자식도 이제 어른인데.
정신이 이상하다 하더니 진짜 병 같은 게 있었던 모양이네요. 치료를 받았다는 걸 보니까요. 난 그냥 여동생이 성격이 좀 개팍해서 정신 이상이 있다는 거라고 말한 건 줄 알았는데 미친 것이랑 하루 <laughs> 여동생한테 미친 것이라니. 자기 모욕 당하는 건 싫으면서 여동생한테는 고약한 놈아, 네 혈육을 팔아넘겨? 그게 제 조건입니다. 근데 아버지의 의도가 진짜 아들을 돌아오게 하는 그런 의도라면 받아들일 만도 한 조건인데요. 딸은 어차피 여동생은 치료를 받아야 되니까 진짜로 정신에 이상이 있으면 병원에 가서 치료받아야 하는 게 맞죠. <laughs> 아무래도 협상 결렬인 것 같은데. <laughs> 건방진 애새끼구나. <laughs> 아버지 말씀 너무 거칠다. 사푸다 완전. 얘기 잘 되고 있었는데 왜 또 이렇게 됐어. 정중하게 나오시지 않겠다면 전 이만 자리를 뜨겠습니다. 아, 이미 충분히 때리지. 아, 아버지한테 맞으면서 컸구나. 좀 더 맞아야 할 것 같은데. 당신이야말로 가르침이 필요한 것 같은데. 이미 화해는 물 건너간 것 같죠. 그래도 정중하게. 아, 어떻게든 살인은 막아보려고 최선을 다했는데 결국 이렇게 되네요. 어? 한 가지 맞는 소리를 했다고? 혹시 여동생 병원에 보내자는 그 얘기? <laughs> 뭔가 입질이 오는 줄 알았더니 역시 틀린 것 같죠. 자, 이거 어떻게 되지? 나가라는데. 자, 끝인가요? 아버지하고 얘기. 자, 일단 기왕사제에 왔으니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내가 딱 싫어하는 책이네. <laughs> 내가 딱 싫어하는 두 가지가 같이 있네. 영국사. 아, 자, 이 게임의 배경을 알 수 있죠. 영국입니다. 근데 아직 시대적 배경은 언제인지 잘 모르겠네요. <laughs> 역사가 적힌 책이 두껍다는 거 보니까 유서 깊은 가문인 것 같은데 외아들인 입마는 잠 온다는 소리나 하고 있고 <laughs> 저 책이 더 이상 두꺼워지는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입마 때문에. 어? 아, 밑으로 가는 문이었구나. <laughs> 깜짝 놀랐네. 어? 어머니인가? 앞에 앉아있는 게 어머니인 것 같은데. 근데 어머니가 <laughs> 상당히 글래머신데요. 엄마 내 왔다. 찌찌. <laughs> 지금 축음기에서 폴아웃 OST가 흘러나오는데 엄마 얼굴도 살짝 폴아웃 2 캐릭터 같은 느낌이네요. <laughs> 엄마가 놀랐는 모양입니다. 안녕하세요 어머니. 유산 내놓으세요. 앉으라고? 어디에? <laughs> 뭐 어머니 무릎 위에 앉을까요? 어디 앉으라고? 아, 이게 의자구나. 아, 어머니하고 얘기를 하려면 의자에 앉아야 되네요. 그 전에 또 엄마 방을 한번 디베 주는 게 자식된 도리라고 할 수 있겠죠. 아, 이 축음기를 보니까 이 게임의 시대적 배경이 대충 짐작되네요. 한 1960년대나 1970년대쯤인 것 같죠? 전화기. <laughs> 그럴 줄 알았다. 알마툴 게임에서 전화기는 다 장식이죠. 자, 앉아서 얘기를 해볼까요? 어? <laughs> 와, 문제 일으키러 온 거 어떻게 알았지? 이때까지 잘못을 뉘우치러 온 겁니다. 살인 한 번만 더 하고요. 문제가 생기더라도 그건 당신이 달게 받아야 할 일이에요. 야, 에런 얘는 어머니하고도 사이가 별로 안 좋은 것 같죠? 무슨 말씀이세요? 문제를 일으키러 왔다니요.
<laughs> 그렇죠. 아버지 생신을 축하하러 온 김에 그냥 겸사겸사 여동생도 좀 <laughs> 살해하고. <laughs> 에런이 마 옛날에도 사고 엄청 쳤나 보네. 요즘 여동생이 평소 이상으로 힘들어하고 있다고? 어머니, 제니퍼 괜찮나요? 정신머리가. <laughs> 세상에, 걘 이번엔 또 뭐가 문제래요? <laughs> 또! 그애랑은 별로 얘기 싶지 않습니다. 자, 일단 뭐가 문제인지 정보를 좀 얻어볼까요? 무슨 병을 꾸미댔답니까? 저 이 정도로 근데 동생이 병 같은 걸로 난리를 칠 정도면은 진짜 상속 같은 거 거론할 분위기가 아닌 것 같은데 정신도 안 온전한데 왜 굳이 이런 상속 문제에 휘말리게 하는 건지 모르겠네요. 자, 꾸며낸 병이 아니랍니다. 의사에 의하면. <laughs> 너무 걱정한 나머지 죽여서 구제해 주려고 하는데 얘는. 자, 방금 <laughs> 아버지 만나고 왔는데 나가라 그러던데 그냥요. 자, 어머니하고 대화는 이게 끝인가? 아, 방해하지 말랍니다. 여기 책 같은 게 보이죠? 탁자 위에 한번 살펴볼까요? 붉은 책 일기장. 일기장? <laughs> 어머니 일기장. 아, 이게 그 식사 전에 두 가지 아이템만 가질 수 있다는 그 아이템인가? <laughs> 근데 일기장 갖고 어떡하라고? 데스노트도 아니고. 일단 놔두겠습니다. 아, 잠깐만, 난로도 한번 조사해볼까요? <laughs> 전 이런 게임을 할 때 뭐 하나 탐색 빠져먹으면 찝찝해서 못 견딥니다. 아무것도 없죠? 아, 이제 후련하네요. <laughs> 자, 응접실에는 어머니 일기장밖에 없었죠. 알겠습니다. 자, 여긴 다락방인가? <laughs> 자동문이야. 관리인의 찬장이다. 아, 여기가 아닌데? 현관 아닌데? 다양한 가사도구 중에 굵은 밧줄이 눈에 들어왔다. 자, 이게 그 이른바 무기인 셈이겠죠? 와, 아, 지금까지 솔직히 실감이 안 났었는데요. 막상 이렇게 흉기를 직접 보니까 아, 이제 진짜 살인을 하게 되는구나 하고 실감이 되네요. 일단 놔두겠습니다. 밑에 집 지하실인 것 같죠? 가볼까? 어? 와인 저장고. 자, 확실히 좀 부자는 부자인 것 같죠? 와인 저장고도 있고 당구대도 있고. 이만큼 부자면 집에 총 같은 것도 있을만한데. <laughs> 큐대. <laughs> 이런 큐대를 어떻게 살인을 한다고? 무슨 길티 기어 베놈인가? 마세이로 한 1000번 정도 찍으면 죽기야 죽겠지만. 자, 그림을 봤는데 <laughs> 생뚱맞은 글이 나왔습니다. 역시 부동산이 최고라는 그런 좋은 말씀이죠. 아, 좋은 말이죠. <laughs> 나도 초등학생 때 잘 나갔었는데. 이게 뭐지? <laughs> 이게 와인통이었나? <laughs> 장독이 아니고 <laughs> 무슨 와인을 된장통에 보관하노? 어?
여기 뭔가 상당히 많죠? 이것저것. 여기 무슨 방이지? 신발 같은 것도 보이고. 광랜 구두? 아, 여기가 세탁실의 모양이네요. 하녀 물건. 이건 당장 샅샅이 살펴봐야죠. 자, 하녀가 나무 대걸레를 벽에 기대어 세워놓았다. 자루 부분을 분리해내면은 쓸만한 무기가 될 것이. <laughs> 대걸레 자루를 어떻게 죽이노? 아, 뭐 상대가 여자니까. 이건 그래도 대걸레 자루로 만약에 살인을 한다 그러면 하녀한테 살인 혐의를 뒤집어 씌울 수도 있겠죠. 이거는 그나마 지금까지 봐왔던 흉기들 중에서는 나은 선택지인 것 같은데 일단 놔둬보겠습니다. 일단 다 살펴보고. 이건 뭐지? 신발장. 아, 청소 용구. 이건 뭐지? 아, 세탁, 아, 빨래? <laughs> 자, 이 시대에는 빨래를 이렇게 다라이에다 했었네요. 나무 다라이. 이런 미개한 놈들을 봤나. 우리 집은 고무 다라이인데. 자, 아까부터 내가 찾던 그 물건이 어딨노? <laughs> 그 왜 세탁물 있잖아, 하녀 거. 아씨, 없네. 없으면 가야지. 여기 하녀 방인 것 같은데 아까 문이 두 개던데 그럼 하녀가 두 명인 모양이죠? 여동생 거울? <laughs> 이 깨진 거울 하나로 이렇게까지 추리해낼 수 있다니 에런이 아주 바보는 아니었네요. 그냥 변태일 뿐이네요. 이것도 아까 대걸레 자루처럼 이렇게 하녀한테 죄를 뒤집어 씌울 수 있겠죠? 일단 <laughs> 하녀가 두 명인 것 같으니까 내가 얼굴을 한번 보고 누구한테 뒤집어 씌울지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하녀밖에 없다. 찾았다! 여기다 여기! 뒤져 뒤져! 왜 없는 거야? 내가 바라는 그거 <laughs> 왜 없는 거야? 반주나 불하자.